이렇게 하지 않을까?
야, 이거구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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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지금 배숙 씨 주먹을 펴서 원통해요.
야, 저걸 했어야 되는데.
입 때문에 생긴 문제 입으로 막는다는 거군요, 이게.
야, 그리고 소희연 씨가 처음으로 역시 그, 아, 알아보네요.
왜?
이런, 이런 질문, 이런 대답, 이런 대답을 기다리는 겁니까, 여자분들이?
그럼 그냥 더 이상 물어보지 않고 넘어갈 수 있죠.
그죠? 아니 저 지금 꽁 그 상황극인데도 저도 뽀뽀하고 싶어 이러니까 어, 말문이 막혀요.
지금
그, 그
응 할 뻔했어요.
그래.
어, 그런 거구나.
아, 확실히 진짜.
센스가.
어, 이거 해봐, 해봐야 되겠네. 어떻게 한다고?
그리고 정말.
첫 키스 언제 해봤어?
뽀뽀하고 싶어?
첫 키스 언제 했냐고!
이분은 우승 씨 멘트를 보면서 제가 살아있는 게 이런 거구나. 네, 물론 다 살아계시지만 정말 정말 이렇게 파릇파릇
살아도 사는 게 아니죠.
티비를 보시면서 남자분들도 어! 이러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우리가 똑같이.
자,
정답 확인!
야, 저 all kill이야, all kill. 와. 뭐 이런 거는 아, 야, 지금 현재 모든 문제를 소희연 씨가 맞췄습니다.
야,
뭐 이런 경우 처음입니다. 특히 분야가 되게 국한돼 있긴 한데도 모든 문제를 맞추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저희끼리 그냥 편안하게 얘기할 테니까 정답은 소희연 씨가 계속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
저는 여태까지 뭐 첫 키스를 언제 해봤어라고 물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저도 그래요.
음, 저도 안
아, 저게 이제 십 대잖아요. 십 대는 솔직히 이 좋아하는 만큼 몸으로 또 그만큼 표현하는 나이잖아요.
십 대이구나. 맞아.
그러니까 강도 높은 스킨십, 강도 높은 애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충격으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. 십 대니까. 음. 자꾸 사십 대 분들이 십 대 <laughs> 이해 못 하셔서.
우리 위주의 생각이다. 우리 위주의 생각.
그죠? 오십 대 맞추세요. 오십 대 맞추세요.
뭘 내일 모레 오십 대 진행도. 자, 승우 씨 한번.
좀 그 되게 힘들었을 때 헤, 헤어져서 자기가 막 헤어져서 힘들었던 이야기들이나 그러니까 옛날 과거 그런 이야기들을 네.
음.
그러니까
왜 그거를 왜 계속 되새기지? 나, 나랑 있는데.
어, 술 먹으면 생각나고.
네, 그쵸. 근데 그 기억이 되게 세잖아요. 저도 이제 네, 헤어져 봐서 아니까.
그런...
그러니까 뭐 예전에 어릴 적에 이렇게 막 사귀고 이런 것 말고 진짜로 첫사랑은 한 스물, 스물한 살 때였는데 그 당시 한 일 년 반, 이 년 정도를 만났었어요.
음.
그 당시에는 어린 나이에 되게 길게 네.
그 섬세한 시기에.
좋기는 한데 너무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, 분명히.
아.
남녀가 만나다 보면. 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헤어지고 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아침 여덟 시까지 그냥 가만히 이러고 앉아 있는 거죠.
그 꼬박 어머.
방에 그냥 침대에 이러고 앉아 있는 거죠.
어.
잠이 안 오고 여, 아, 아침 여덟 시쯤 어쩌다 이렇게 잠이 들어요. 저도 모르게. 깨면은 바로 핸드폰 다시. 약간 뭐 문자 안 왔을까?
음.
한 이 주 정도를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, 그 당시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.
정말요?
네. 그러면서 노래 가사도 되게 많이 쓰고 그 당시에 레퍼토리를 딱 만들어 놓고 그 당시에 썼던 가사를 아직도 지금
오.
갖고 있어요.
들고 있어요, 일부러. 네, 너무 정말 좋더라고요.
음.
네, 지금 생각해보면. 그 노래 가사 이거 나오지는 않은 건데 저 혼자 이렇게 끄적여 놨었던 건데 있는데 습관이라는 주제로 제가 이걸 썼었어요.
습관을.
그 당시에 얼마나 좋았냐면은 그러니까 뭐 비 올 때 뭐 내 왼쪽 어깨는 항상 젖어야 되고 네, 우산을 쓰니까 뭐 밥 먹는 속도도 느려지게 되고
습관의 힘.
음.
어, 뭐 걷는 속도도 느려지게 되고 뭐 술자리도 줄어들게 되고 이게 이제 막 습관이 뭐 이런 것 이럴 만큼 다 네,
어, 내 왼쪽 어깨는 항상 젖어 있고 어.
우산 네, 항상 더 씌워줘야 되니까.
어.
네.
그 번지점프를 하다에 보면 그 이병헌 씨가 그렇게 어, 멋있잖아요.
이쪽이 쫙 이렇게 반 늘 젖어 있죠.
네. 이런 걸 수도 있겠다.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다음에 혹시 임슬옹 씨 여자친구가 되실 분은 그 가사가 그 사랑 얘기잖아요. 어, 그것도 좀 기분 나쁘겠다.
네, 그런 것도 기분 나쁘죠.
내가 여자친구라면. 가수분들은 다 그렇게 가사 쓰잖아요.
그러니까요. 그게 그게 노래로 남고 히트가 되면 사실 더 좀
네.
그러니까.
그렇겠어요, 그죠? 히트가 되면.
근데 이제 결혼을 하면요.
네.
이제 그 <laughs> 자기 말고 딴 사람과의 추억이 우리 가족을 지탱해주는 어떤 큰 기반이 된다는 걸 알면서부터
끄집어내서 써야 되는.
음원 수익.
어, 저희 아내는 실제로 오빠 더 슬프게 쓰고 더 기억해내라고. 그러니까 가사를 쓸 때면 제가
어. 이 여자도 만났었잖아, 진짜. 어렸을 때 기억하라고.
아니 저는 사실은 그걸 작사 작곡을 할 땐 작가니까 기억을 떠올리려 쓰라고.